메이드인희선! 건조하고 푸석푸석한 겨울을 위한 촉촉해지는 천연 가습기 만들기! 솔, 도레미파솔, 솔방울, 방울방, 어머 방울방울, 솔방울. 오늘의 준비물! 어우, 뜨거워! 뜨거운 물, 길가에서 주운 솔방울, 칫솔, 그리고 투명한 유리컵. 네, 첫 번째로요. 이 솔방울에 각종 길거리 오물들과 벌레들이 살아 숨쉴 수 있으니까 깨끗이 씻어줘야 돼요. 물은 뜨거운 물을 준비해 주시는 게 좋아요. 네, 이 솔방울들을 뜨거운 물에 다 넣어주시고 깨끗이 씻어주시면 돼요. 벌레들이 찝찝하신 분들은 이렇게 끓는 물에 이렇게 살짝만 얘를 끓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렇다고 뭐 이게 성능에 지장을 받는 건 아니니까. 솔방울이 그동안 힘들었는지 흙을 많이 품고 있네요. 이 서울의 미세먼지. 네, 이제 깨끗한 물로 바꿔주시고요. 이 솔방울들이 입을 다물 때까지 담궈주시면 돼요. 네, 솔방울을 물에 넣은 지 1시간이 채 안 됐는데 이렇게 다들 여물었어요. 물을 머금고 있는 거예요, 얘가. 바로 수분 덩어리가 된 거죠. 와! 물 머금은 촉촉한 솔방울을 예쁜 유리병 안에 넣을게요. 아니, 처음에 이 유리병에 솔방울들 다 넣었을 때 있었잖아요, 우리. 그때는 이게 막 솔방울이 넘쳐났는데 물 먹어갖고 얘가 작아져가지고 이 유리병을 다 채우질 못했어. 바보. <laughs> 물이 떨어졌을 경우에는 이 솔방울들이 다시 날개를 펼칠 거 아니에요. 그때 물만 부어주면은 또 이렇게 물을 머금으니까 굉장히 쉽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2.5점? 일단 장점은 이게 친환경적이고 또 어떻게 예쁘게 포장을 해서 선물을 해주면 뭐 크리스마스 선물로도 뭐 어떻게 땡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, 또 우리가 가습기 살균제 때문에 말이 많았잖아요. 그거에 대비할 수 있는 좋은 아이템이긴 한데 벌레가 나올 수 있어요. 그 벌레가 점수를 다 깎아먹는 거야. 그러니까 그 벌레 때문이지 결론은. 그래서 그것만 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뭔가 벌레 또 있어! 어떡해! 깜짝이야. 꼭 끓는 물에 끓여야 돼요. 예, 이렇게 되나? 소라 소라 푸르른 소라, 솔방울 가습기 소라, 솔방울 솔방울 가습기, 솔방울 가습기.